하체, 주먹으로. 하니까, 지막 주정다. 주정다. 주다주다다죄송다니다주다주다다주우세요 네. 다사 네. 아, 네. 네. 자기 어. 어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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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다다 지금까지 정 주정다. 다 하셨습니다셨습니다고습니다 네. 하루 종일 마냥 걷다가 잠시 너를 떠올려 그러다 또 너의 얼굴에 환한 미소를 짓고 너의 시간에도 내가 있었음 하고 난또 지난 추억들을 두드려 오. You 처음 마주한 don't <laughs> you